챔피언을 소개합니다.
나랑 싸우는 건 가당치도 그 뭐더라 그 가당차의 그 멍청한 짓이야. 나랑 싸우는 건 가당치.
자, 가자. 예! 올레!
이 지역을 스캔하자. 장전 중. 적 하나 잡았다.
공격받고 있다. 경량 탄약이 떨어졌어.
퍼스트 블러드를 따냈다. 장전 중.
애쓰고 있군.
실드 좀 충전할게. 장전 중. 적군대 전원 처치.
능숙하군. 우월한 전사답다.
장전 중.
45초. 근처에 링이 있다. 효율적인 전략이군.
구름 위를 보여주도록 하지. 내려오는 건 알아서 하고. 얼러 5, 발키리 출격 준비 완료.
빨리 빨리 빨리.
30초 남았어. 링이 저 앞이야. 저기 적군이다.
다음 링 축소까지 10초. 움직여.
적군대 쉴드 충전 중. 링 전개. 폭사3 공격받고 있어.
발사.
쉴드 좀 충전할게. 여기 적기다. 조심해, 수류탄이야.
여기
쉴드 충전 중.
나한테 총 쏘는 거야?
케어 패키지 공격받고 있다.
얼러 5 이지점화 준비 완료.
또 당했어. 상태가 안 좋아.
제대로 태워보자고. 안전벨트 등이 꺼지면 아웃랜드를 마음껏 돌아다녀봐. 편대원 하나를 잃었어. 진짜. 이 지역을 스캔하자. 쉴드 좀 충전할게.
쉴드 충전 중.
잠깐. 치료 좀 할게.
피해를 회복 중이다.
이쪽 사부면을 확인하자고.
다음 링 축소까지 10초. 움직여.
윙 작동.
경고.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.
링이 다가온다. 지금 당장 움직여라. 한 군데 남았다. 순수하게 우월함을 가리겠군.
이 지역을 스캔하자. 사격 중이다. 적기가 있다. 공격받는 중.
링에 가깝다.
피닉스 키트 좀 쓸게.
45초 근처에 링이 있다. 효율적인 전략이군. 저 위치에 적이 있다.
다행히 링이 가까워. 30초 남았다. 사격 개시. 링 전개. 폭스 3 시야 확보. 레이더 확인. 쉴드 충전 중.
빨리 움직이라고.
장전 중.
10초 남았다. 목적을 갖고 움직여라. 먼 곳에 적이 있다. 무시해.
공격받는 중. 실드 좀 충전할게.
공격받고 있다. 링이 다가온다. 실드 고갈. 충전하겠다.
얼러 5, 여긴 발키리. 공격받는 중. 여기 좀 도와주면 좋겠는데. 적이다.
공격받는 중이다.
Apex 챔피언 탄생.